안녕하세요. 용두칠성당입니다. 어, 오늘의 주제는 한번 어, 우리 사람이 아담과 이브가 만나서 연애하고 이별하고 아이 낳고 출산하고 성공하고 뭐하고 바람나고 뭐 이런 잡다한 얘기에 대해서 한번 해볼까 해요. 예. 그래서 우리가 아, 연애란 거 저도 아직은 미숙한데 연애란 거 내가 저 사람한테 호감이 가고 감정이 가고 이끌려가 만나보고 싶고 말 걸고 싶고 사귀어보고도 싶고 어떻게 근데 이게 짝사랑이냐 첫사랑이냐 뭐 마지막 사랑이냐 무슨 사랑이냐 여러 가지가 많아요. 많은데도 어떻게 지금 내가 당장 죽을 것 같은데 저 사람 안 보면 죽을 것 같고 어? 저 사람 어떻게 목소리 한번 듣고 싶고 근데 이게 다 안 되는 거야. 무엇 때문에 뭐 가정이 있는 남자든 응? 아니면 저 남자가 내가 좋아하는 거 아직 몰라서 심쿵거리고 있는데 어? 이거를 그냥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주저하고 망설이고 있는 분들 많죠. 많아요. 그런데 다 연애란 건 해보면 별것도 아니야. 어, 알고 보면 별것도 아니야. 하지만 그 떨림, 그 아쉬움, 그 설레임 뭐 이런 거 뭐 다 많죠. 어, 그래서 자 보자. 연애. 아, 어떡하나. 너무 할 말이 많아. 이거는 진짜 밤을 새고 말을 해도 할 말이 너무 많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 들어 이 연애운을 가지고 묻고 싶어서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아주 부쩍 늘었어요. 왜냐면 참 한국 사회에 참 여러 가지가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잘 모르겠지만 뭐 적당히 좋으면 좋은 거죠. 예, 그래서 어쨌든 가정생활, 가정이 있는 여자야. 응? 가정이 있는 여자분이었어. 남편이 있어. 남편이 너무 사랑을 받고 진짜 부족한 거 하나도 없이 살고 있는 여자분이 왔어요. 오셨는데 그분이 정말 뭐하다가 만난 남자를 만났어. 자기보다 일곱 살 연하에다가 이거는 내가 말이 안 돼. 근데 집에만 가면 생각나고 밥하다고 생각나고 자꾸 또 보고 싶고 난리 쳐갖고 가정이 있는데 어떻게 될까 말까 하고 하면서 오셔가지고 결론적으로 어떻게 되냐고 해서 만나보시라. 예. 왜냐면 만나게 될 운명이었던 거예요. 그걸 갖다가 만나지 말라고는 제가 말 못하겠는 거예요. 왜냐면 그분이 만약에 이분한테 해를 준다거나 어, 만약에 어떤 음, 피해를 준다거나 이러면은 아니 딱 잘라서 이분은 이런 사람이에요. 딱 그랬고 그냥 말았을 건데 중요한 건 그분이 운명적으로 만났더라고요. 가정은 있, 있는데 근데 제가 보수적인 성향에 가정이 있어서 좀 참으세요 이 말도 안 나와. 왜냐면 현실적인 얘기를 해드려야 맞는 거고 대처는 그분이 하시는 몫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 제가 뭐 만나지 말라 이래서 안 만나시고 이런 건 아닌 것 같아. 그래서 보니까 일단 만나보시라고. 근데 너무 다행인 게 점사를 보다 보니까 남편분도 어, 세컨드가 있으셨어요.
어허.
그래서 오히려 다행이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과감하게 밀어붙이라고 했어요. 예. 예, 뭐가 있어요. 예. 너는 되고 난 안 되는 게 어딨어. 네가 하면 로맨스고 내가 하면 불륜이란 게 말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일단 만나보세요. 근데 그분 딱 보니까 그 새로 만나는 분을 딱 보니까 오, 사람 너무 괜찮은 것 같은 거예요. 착하고 일단 보니까 사람을 막 함부로 하시는 분도 아니었고, 그래서 좋은 만남 이어가 보시라고 했고, 또 한 분은 어떤 여자분이 왔는데 이제 음, 오십 대 초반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남자가 생겨서 썸을 탔는데 나보다 열일곱 살 어려요. 근데 자기가 보면서 너무 미안하고 <laughs> 죄짓는 기분이 들어서 얘를 끊을까도 했는데 너무너무 좋아해서 이건 끊을 수는 없을 것 같고 이걸 어떻게 되냐고 그러더라고요. 솔직한 마음으로 뭐 결혼도 하고 싶다고 얘기를 하셨어요. 음, 하셨다고. 근데 보니까 결혼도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분 잡으시라고. 근데 이분 보니까 어, 또 여자가 또 있어요. 아우, 복잡해. 요즘은 다 복잡해. 그래서 뭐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그걸 알고 있대. 알고 있는데 너무 좋아하는 나머지 그냥 내 남편을 만들고 싶다 이거죠. 예, 근데 보니까 결혼에 꼬리만 하면 또 잘 사시겠더라고, 두 분이. 그래서 어, 예. 뭐 비방 써드렸죠. 뭐 부적 써드리고, 어, 그 저기 남자분한테 여자 떼는 그런 비방 해드리고 그랬어요. 그리고 예, 아직 결혼을 하셨는지는 아직 뭐 소식을 못 들었는데 아마 하셨으리라 생각 들어요. 예, 그런 분도 있고, 또 직장에서 어떤 상사를 너무 좋아해. 근데 그 여자분이 승진도 해야 되고 진급도 해야 되고, 근데 그 팀장이 자기한테 뭔가 어, 뭐 어떤 사인을 보냈겠죠. 내가 너가 마음에 든다 라고. 그래서 나이는 스무 살 차이가 나지만 결혼까지는 자기 생각도 안 해봤을 뿐더러 하고 싶은 마음도 아니고 나이 차이가 너무 나, 많이 나고 솔직히 이성적으로 보이지도 않는데 뭔가 모르게 요새 끌린다는 거예요.
예.
음, 그래서 처음에는 이분이 욕심이 많은 분이구나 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정말 이 마음이 흔들렸어 벌써 그분한테.
음.
근데 보다 보니까 또 어, 그분도 혼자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좋은 만남 해보시라고 했고, 예. 지금 그렇게 만남하고 계시는 분도 있고요. 아, 그리고 또 이 그림의 떡을 또 사랑하시는 분들. 예, 남의 남자인지 알아. 근데 보니까 또 친구의 남편이야. 환장하죠. 예, 환장해. 진짜 환장하겠어요. 그런데 진짜 이거는 자기가 여태까지 남자를 만나보고 남편도 만나보고 이, 뭐 이별도 해보고 이별, 어, 뭐 이혼해보고 다 해봤는데 이렇게 가슴 떨린 남자는 이 생에 없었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거를 저 입장에서는 이분을 잃어드려야 될지 아니면 다른 좋은 분이 뭐 사주에 있어서 나와서 어, 언제 기다려라 해야 될지를 저는 잘 봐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니까 이분을 사랑하시고 다 좋은데 너무 그림의 떡이고 또 이분은 같이 어떤 어, 관계가 되시더라도 뭔가 모르게 올 분이 아니라고 바람이라고 그냥 버리시라고 그랬죠. 미련 버리고 차라리 새로운 사람 만나자 이러면서 설득도 해드렸고 보니까 어, 뭐 사주를 보니까 또 뭐 이 년 뒤에 또 나오더라고요. 뭐가 이렇게 이렇게 생겼다. 이분 기다려라. 그냥 잠자코 이러고 돌려보낸 분도 있고. 하, 또 어떤 분은 또 사례가 많네요. 오늘요. 이별이 아파. 아파. 이 사람한테 전화가 올까요? 이 사람이 날 아직은 좋아할까요? 정리는 했는데 저는 말은 정리했다고 말은 했지만 응? 아직 마음에서는 이 사람을 보낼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된 거죠. 진실이 이제 나오는 거죠. 헤어지고 나면은 다 나오는 거예요. 모든 게. 내가 얼마나 이 사람을 사랑하고 좋아했는지 그 높이와 높낮이가 다 나오는 것처럼 깊이가 나오죠. 예, 그래서 막 이러고 잠도 못 자고 밥도 못 먹고 완전히 이러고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보니까 아, 이분 재회하겠다. 와요. 올까요? 이 사람 나 완전히 떠났는데 올까요? 그래갖고 보니까는 근데 달력은 하나 넘어가야 될 것 같더라고요. 어, 넘어서 기다려 보셔라 해서 제가 저도 모르게 막 이렇게 되더라고요. 딱 보니까 사 개월이야. 사 개월만 좀 기다려 보세요. 뭔가 소식이 와요. 또 궁금한 거야. 내가 먼저 할까요? 그 사람이 올까요? 온다. 온다. 와서 자기 얘기를 뭔가 할 것 같다. 아직 못한 얘기가 많다. 그래서 온다. 확실하게 온다. 그랬더니 저 믿고 이제 가신다고 했는데 역시나 어, 그렇게 해서 왔어요 또. 그래서 또 만나고 계시고. 사람이 만남, 이별이란 게 참 많죠. 이성 간에도 있고 부모 간에도 있고 자식 간에도 있고. 이별이 내가 마음이 이별할 마음이 없는데 그게 갑자기 이별이 되면 이게 웬 진짜 맑은 하늘에 청천벽력 같은 소리니까 감당할 자신이 없고 경험도 없는 어? 본인 자체로서는 얼마나 그게 힘들어요. 네, 맞아요. 근데 그거를 갖다가 잘 어떻게 상대를 위함이 뭔가 정말 날 위함이 뭔가를 잘 판단을 하시고 가려가는 것도 인생에서 참 멋질 것 같아요. 예. 굳이 가질 수 없는 사람을 갖다가 탐을 낸다던가 어? 말도 안 되는 거에 자꾸 이렇게 연연하지 말고 어, 정말 어, 빛나는 인생, 자기가 어, 정말 뭔가 주어진 운명이란 자체 하나로 어, 어떤 인연과 악연과 어떤 이런 것들을 좀 살펴가면서 정말 나한테 너무너무 좋은 인연, 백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인연이 나올 수가 있는데 이걸 갖다가 괜히 엉뚱한 인연을 만나서 괜히 퉁치지 마시고, 응? 예. 기다림이 있으면 만남이 있고 만남이 있으면 또 이별도 있고 그냥 그렇게 편안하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응. 예, 그렇죠. 그리고 하, 재회를 했어. 이 상대를 다시 받아줘야 되는지 뭔가 싫었으니까 이별하셨고 헤어졌을 거 아니야. 근데 이 상대가 지금 뭐 이렇게 다가온다고 이걸 받아줘야 될지 다시 만나줘야 될지. 근데 중요한 건 얼만큼 그 사람 때문에 내가 아팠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어, 얼마 내가 그 사람한테 아팠고 다쳤고 어떻게 해도 대화로도 말로도 안 되고 고쳐지지도 않는 거였어. 라면 이거는 그 사람의 상황이 안 됐고 그 환경이 뭐 어쩌고저쩌고 이거 다 필요 없고요. 마음에서 시키는 마음대로 하셔야 되는 거야. 후회 없게. 예, 재회란 건. 예. 그런데도 뭔가 모르게 정말 궁금해. 이럴 때는 저만 한번 보세요. 음, 그럼 됐죠 뭐. 참고하시고. 음.